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Drawshop Kingdom Reverse 다들 기억하시나요? 아주 귀여운 꼬맹이 아바타들로 land를 꾸미고 상대방 land를 부시는 게임 컨텐츠가 포함된 프로젝트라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신기한 이벤트 소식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Everyday's Drawshop Day라는 이벤트로 팔월 일일부터 매일매일 진행됐던 이벤트인데요. 십일월 삼십일까지 해당 이벤트들이 계속 진행 중이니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 이십구일 가장 마지막에 열려 현재 진행 중인 랜드콘테스트, 바로 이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본인의 land를 구매하고 그 안에 장식품 엔에프티로 꾸며서 드샵팀 투표 이십 퍼센트, 사용자 투표 팔십 퍼센트로 당첨자가 결정되고, 다행히 아바타의 희귀도 등에 따라 투표력이 달라지니 뭐 조작이라든가 인플루언서들에게 큰 혜택 등은 없고 공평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상금 규모는 일 등 칠만 조이부터 십 등 천 조이까지 총 십육만 육천 조이가 리워드 풀이고, 현재 조이 토큰은 대략 백 원으로 일 등 상금은 약 칠백만 원의 상금 규모가 되겠네요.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총 이벤트 기간이 정해져 있고, 구월 팔일부터 십삼일까지 land를 제출하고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사용자들이 투표하며 이십일일에 팀 투표, 그리고 마지막 이십이일에 당첨자 발표가 나옵니다. 자, 그럼 제가 제 돈으로 land부터 아바타 장식품까지 사서 꾸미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보이시는 DKR 오픈시에서 장식품부터 아바타, land까지 모두 구매 가능하며, 저는 rare land를 구매하고 여러 장식품들을 구매했었는데요. 만약 참여를 하신다면 꾸미고 싶은 분위기대로 직접 고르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영상부터는 제가 land 입장부터 꾸미기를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본인의 아이디를 작성하여 들어가게 되면 우선 자신이 가지고 있는 land의 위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해당 land로 입장한 뒤 꾸미기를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우측 마우스 클릭으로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edit mode를 통해 바닥 색깔을 변경하고 제가 구매했던 엔에프티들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약간 타일은 저의 로고인 코백남으로 배경을 만들어준 뒤 구독자분들이 의자에 앉아서 코백남의 공연을 관람하는 듯한 그런 무대 같은 컨셉으로다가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오픈시에 이 돌이라고 되어 있는 걸 좀 샀는데 이건 아직 설치가 안 된다고 하니 픽셀아츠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일반인들이 와서 저희 공연을 볼 수 있는 의자들을 깔아준 뒤 제가 공연할 수 있는 디제이 기계를 설치하고 제가 그 앞에 서 있어야겠죠. 여러분들은 이제 이 가상세계에서 저와 함께 파티를 즐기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브이아이피 존을 만들기 위해 타일에 하얀색으로 브이아이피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존을 따로 만들었는데 입장 조건은 two bottle 이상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브이아이피존은 일반 존과 차이가 있어야겠죠? 높은 곳에서 볼 수 있는 좌석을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서 저희 공연을 보면 참 좋겠죠? 아, 그리고 이건 공연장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 헬기장이어서 지금 오갈 데 없는 저의 마우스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국 브이아이피존에서 그냥 저 반대쪽으로 치워버렸고요. 자, 그리고 브이아이피존에 가드가 쉬고 있을 법한 탁자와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야 하기 때문에 보라색 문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님들을 받기 위해 테이블을 쭉 깔아주는 것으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요. 남은 게 뭐가 있었죠? 아, 이 초가지. 아, 이거는 그냥 브이아이피 존에 네, 넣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음료수 자판기 역시 브이아이피 존에 박아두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자전거를 구석탱이에 박아주고 공연 안내판을 문 앞에 설치해두면 픽셀 설치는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맨바닥에서 여러분들이 공연을 볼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잔디밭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최종 저의 랜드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거 투표 한 표라도 받을 수 있겠죠? 제가 랜드를 만들면서 다른 분들의 랜드를 몰래 훔쳐봤는데 정말 아티스트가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이 사람들은 뭐 거의 선수 아닌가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했을지 감히 상상도 안 되는 퀄리티들의 랜드입니다. 예전에 디케이알은 제가 JOY 토큰 뽑기 생방송을 통해서 컨텐츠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도 제 랜드를 구경 오실 분들 한번 구경해 보시고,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드샵 홀더가 있으시다면 예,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제 랜드 번호는 천사백이십이 번입니다. 오셔서 많이 구경하시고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 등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십 등이라도. 자, 그리고 다음 이벤트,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글림 이벤트를 클레이튼 게임즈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및 고정 댓글에 글림 링크를 적어둘 테니 들어가셔서 디코 입장, 트위터 팔로우, 텔레그램 입장 등을 진행하시면 상위 일 등부터 오 등에게 한 개의 노멀 랜드와 한 개의 아바타, 그리고 천 JOY 토큰, 랜덤 오십 명에게는 각 이백 JOY 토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제 디코와 텔레그램 등에도 모두 링크를 전달해 드릴 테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